안녕하세요. 소중한 일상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농장에 일을 하러 왔습니다. 어제부로 창고 작업은 대충 끝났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나왔고요. 농막 안은 마치 토굴처럼 아늑합니다. 좀 지저분한 느낌은 있지만은 일단 창고 자재를 보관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여기 구멍이 뻥뻥 난데 이런 부위로 물이 뚝뚝 떨어질까 좀 우려가 되는데, 좀 이따 스카치 테이프로 일단 이렇게 접착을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 문을 하나 내야 되겠죠. 이거는 몇 년 전에 산 우레탄 창을 이래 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우레탄 창을 달고 여기 오늘 새벽에, 내일 새벽에 비가 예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자재를 여기로 옮길 생각입니다. 음. 이 천막은 어, 천막을 두르는 과정에서 자재가 모자래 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천 조각들 남은 걸로 이렇게 덧대면서 바깥에 비닐로 이렇게 씌워줬습니다. 아주 응급 처방으로 이래 한 겁니다. 언제 이래 날릴지 모르겠네요. 어, 이 마대 날린 거 다 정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방금 올라왔기 때문에 좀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밭을, 콩밭, 콩밭을 만들 생각인데, 아, 멀칭 비닐도 걷어내야 되고 퇴비도 밭 주위까지 하나하나 이래 들고 옮겨야 될 것 같아서 힘이 좀 많이 들 것 같네요. 아이고, 숨차네요. 일단 쉬었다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뭘 심는다. 예, 창고 만든 부분은 이 작업을 끝내고 쉬엄쉬엄 이래 정리를 할 생각이고, 오늘은 이쪽 주변에 야채를 심을 밭을 만들 겁니다. 일단 문제는 지금 이 멀칭을 걷어내고 새로 이래 할 것인가, 아니면은 아, 고민이 좀 되네요. 이걸 활용할 것인가, 걷어내고 다시 할 것인가. 이 범위가 좀 넓어 가지고 일단 저 부분은 멀칭을 해야 되겠죠. 아따, 뭐 꽃이 많이 폈구나. 그 다음에 요 밑에 비닐 멀칭한 흔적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걸 다 걷어내는 것부터 일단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따, 작업이 좀 많겠네요. 네, 이쪽에 깔려있던 멀칭 잔해들을 다 제거를 했습니다. 아따, 땀이 좀 많이 나네요. 여기는 제초 매트 제거한 것, 그 다음에 비닐, 폐비닐 이래 수거해 가지고 똘똘똘 말아놨습니다. 야, 또 속이 딱 시원하네요. 이쪽에는 특별한 거 안 심고 참외하고 수박을 요 일렬로 한번 쫙 심고 나머지는 좀 방치해 둘 생각입니다. 이게 비가 오면은 경사가 져 가지고 비, 빗물로 인해 가지고 길이, 물길이 형성되기 때문에 아, 더 이상 개간을 하면 안 될 것 같네요. 수박하고 참외는 잘 자라겠죠. 아이고, 이제 또 다음 작업으로 이동해야 되겠습니다. 예, 이쪽 주변에 멀칭들을 깔끔하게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핀, 멀칭 핀부터 다 뽑고 나서 비닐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퇴비와 멀칭을 하기 위해서 이거 제초 매트 일부분을 걷어내는 작업을 했습니다. 일단 잠시 쉬었다가 할 건데, 아, 멀칭 비닐 사이즈가 좀 맞지가 않아 가지고 조금 애를 먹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하나 구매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따, 멀칭 핀 엄청 많이 뽑았습니다. 그나저나 예초기가, 예초기가 아니라 관리기가 잘 될지 좀 걱정스럽네요. 관리기만 잘 되면은 무난하게 잘 흘러갈 것 같은데, 일단 작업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 라인에는 작년 늦은 여름에 감자를 심은 곳인데 소식이 없던 곳이었습니다. 감자는 나지 않는 땅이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감자가 조금이라도 자란다면 살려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감자가 아직까지 형태는 있는데 이게, 아이고, 일단 살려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날라나? 야, 감자가 일단 살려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계속 멀칭 걷어내는 작업 하고 있습니다. 예, 멀칭을 제거하다 보니까 작년에 미처 수확하지 못한 그런 채소들이 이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버려 둘라다가 어차피 밭을 갈 때 죽으니까 일단 다른 데 옮겨 심으려고 이 마늘과 이 쪽파를 수거했습니다. 저쪽에 한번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창고 안에 물품을 정리하기 위해서 창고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아유, 일단 오래된 카페트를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지금 혼자서 저 농짝을 옮기고 있는데, 아이고, 시간이 좀 더디네요. 아, 빨리 옮겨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여섯 시를 넘었습니다. 오늘 우레탄 창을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창고 내부를 오늘 비가 새벽에 비가 온다고 해서 밖에 있는 물건들을 내부에 이렇게 옮겼습니다. 아, 근데 이게 좀 왠지 좀 비가 많이 불면은 이 틈 사이로 이래 바람을 못 이길 것 같네요. 아, 하긴 했는데 일단은 오늘 저녁 때 비가 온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 이쪽 멀칭, 멀칭과 제초 매트를 걷어낸 모습입니다. 이쪽도 우레탄으로 이래 했는데 비가 오면은 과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따, 기름 냄새 많이 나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아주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따.